안녕하세요, 준비TV입니다. 자, 오늘 시간에는 일 분 자기소개. 일 분 자기소개 어떻게 하면 좀 더 남들과 차별화될 수 있고 면접관에게 눈에 띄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제가 컨설팅 해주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통상 어, 일 분 자기소개 어떻게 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면 그냥 길게 하지 말고 삼십 초에서 한 사십 초 정도 되는 분량, 그리고 심플하게 해라 라고 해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일 분 자기소개 안 듣거든요. 무엇보다 그걸 말하고 있는 동안 이력서를 들춰보고 자기소개를 읽기 때문에 눈에 잘 들어오진 않아요. 그런 부분들이 귀에 잘 들어오진 않아요. 그래서 그렇게 크게 고민하지 마라. 그래도 그 안에서 조금 더 괜찮은 어떤 멘트들이 없을까요? 물어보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하나만 잡아라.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 되는 이 분량 안에 너무 많은 역량들이 내가 있다. 그 역량 플러스 포부까지 말하고 있지 않나요? 만약 그렇게 말하고 있으면 딱 지루한 일 분 자기소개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왜냐면 면접관들은 면접을 보는 이유가 이 지원자의 인생의 가치관, 그리고 이 지원자가 갖고 있는 이 직업에 대한 가치관, 그리고 직무에 대한 정말 적합도, 이런 부분들을 좀 통합적으로 보거든요. 결국에는 이 사람을 보고 싶은 거예요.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진짜 이 사람의 생각이 뭔지를 보고 싶은 거지, 이 사람이 어떤 컨설턴트한테 잘 컨설팅을 받아와서 좋은 어떤 답변을 에이아이처럼 딱딱딱딱 말하는 스마트함을 보고 싶어 하는 게 아닙니다. 물론 그런 걸 보고 싶어 하는 회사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회사들은 통상 스펙을 더 먼저 보죠. 예, 스펙이 받쳐주지 않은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는 거죠. 근데 일반적으로는 사람을 보고 싶어 하는 거니까 우리가 사람을 보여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면접 답변을 할 때도 너무 에이아이처럼 말하는 거는 좋은 답변이어도, 어, 좋지 못한 평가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좋지 못한 평가라기보다 아, 마침 내가 이 지원자가 준비해온 질문을 물어본 건가 하는 예, 그런 생각들을 좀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일 분 자기소개 내용에 나는 성실하기도 하고 체력적으로도 좋고 꾸준히 뭐 운동도 했고 열정적이면서 데이터 분석 능력도 갖추었다, 막 이렇게 정말 종합 선물 세트처럼 모든 좋은 말을 다 갖다 붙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왜? 잘 보이고 싶으니까. 그게 이제 취준생들의 심리잖아요. 잘 보이고 싶으니까. 그리고 나 이 멘트를 안 쓰면 아, 괜히 또 후회할 것 같으니까 하나씩 넣어요. 이렇게. 응. 데이터 분석 능력 어, 중요하지. 협업 능력 중요하지. 소통 능력 중요하지 하면서 이제 넣다 보니까 한 세네 개, 네다섯 개가 그 사십 초 분량이 들어가면 과연 면접관들이 그걸 보고 믿을까요?
이미 이거는 작성되어 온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믿고 있는 면접관들에게 그러한 멘트들을 날리면 더 안 믿겠죠. 그래서 뭐 나쁘게 본다기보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거예요. 그 사이에 그냥 이력서 보고 자소서 보면서 어떤 부분들 이제 질문을 할지 체크를 하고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런 걸 이제 벗어나서 아, 그래도 과하지 않게 좀 임팩트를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되게 간단합니다. 딱 한 가지만 강조하세요. 자, 그 한 가지가 어떤 거냐면 어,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여러분들이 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, 제가 예전에 이제 삼성 거기 이제 뭐 이제 배송해주는 그런 알바를 지인 소개로 이제 했었어요. 꿀알바여가지고 페이도 좀 있고 또 그때는 쉬고 있었던 터라서 어, 정장을 입는 게 좀 불편하긴 했지만 뭐 이제 뭐 배송해주시는 기사분도 옆에 있고 저는 이제 배달만 옆에서 이제 물건만 나르면 되는 그거였어가지고 힘들지 않다 해서 했거든요. 꿀알바다 보니까 지원자들이 꽤 많더라고요. 학생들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. 제가 나이가 제일 많긴 했지만. 그래서 이제 거기 담당자분은 여자분이었는데 이제 학생들 이렇게 다 이제 큰 뭐 식당 같은 데 이제 모아놓고 막 다섯 명씩 이렇게 얘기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하면서 면접을 봤는데 어, 간단하게 한 이십, 삼십 초 분량 정도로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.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말 저 빼고 모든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했냐면, 아, 저는 어느 어느 대학교 다니고 있고 기존에 어떤 알바를 했었고 또 제가 성실한 편이고 또 어떤 걸 했습니다. 뭔가 나에 대한 어떤 설명문처럼 되게 음, 평이하게 말을 했었어요. 자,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눈에 안 들어오죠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그 순간 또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, 어, 이거 딱 보니까 포인트를 줘야겠다. 네, 그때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배송 알바잖아요. 그러면 배송 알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이 이 알바를 했을 때 뭘 볼까? 사실 뭐 알바인데 뭐 데이터 분석 능력이나 뭐 협업 능력이나 소통 능력 뭐 얼마나 중요하겠어요. 중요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배송하는 거니까. 그래서 아, 시간 관리. 그 담당 직원은 이전에도 이런 업무를 했었을 거니까. 그러면 분명히 지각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 나온다 했다가 갑자기 안 나오는 그런 노쇼 학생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걸 경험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시간에 대한 좀 니즈가 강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했었냐면, 어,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제가 시간 관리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철저하게 지킬 수 있다라는 확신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군 장교 복무를 했었고 대기업 근무를 하고 다른 일들을 하면서 시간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화가 되어 있다 보니 지금까지도 어떤 시간 약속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타인보다는 좀 예민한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업무 특성상 고객에게 배송해야 되는 시간, 그리고 이 회사로 도-, 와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 시간 부분에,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절대 뭐 걱정하시는 일이 발생되지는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. 자, 여러분이 들으시기엔 어때요? 사실 뭐 이게 뭐 특별하게 막 특출한 건 아니어도 아, 이 지원자가 시간에 대해서는 되게 정말 철저한가 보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나요? 음. 자, 그러면 왜 그런 느낌이 들었을까요? 내가 강조한 역량은 단 하나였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고요. 이 역량을 뒷받침해주는 근거가 있죠. 이 근거는 뭐예요? 정말로 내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? 그거는 모르죠. 경험 안 해봤으니까. 그 사람이 나를 안 겪어봤으니까 모르잖아요. 어떤 게 있냐?
대기업에서 근무를 했었고 군 장교라는 이런 키워드들, 이런 키워드가 주는 느낌이 있잖아요. 뭔가 시간 관리와 매치를 시키더라도 설득력이 생기는, 무슨 말인지 알죠? 즉 여러분들이 일 분 자기소개를 멘트를 쓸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가지 역량만 강조하되 이 역량에 대한 근거는 여러분들의 실제 경험이라기보다 그들이 들었을 때 믿을 수 있는 이제 믿음직한 근거로 제시를 해줘야 설득력이 생겨요. 서류를 보고 있다가도 귀에는 딱 꽂히겠죠. 응? 이거는 뭐 이 친구가 그거 하나는 정말 자신 있나 보네. 그러면 이제 궁금해서 나중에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아니 그게 그렇게 뭐 소통 능력이 자신 있다고 했는데 시간 관리 능력이 그렇게 본인이 자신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자신할 수 있는 이유가 있, 있어요? 또는 그게 본인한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이 되는 본인의 중요한 습관이 됐었던 계기가 있나요? 뭐 이런 질문이 들을 수도 있겠죠. 질문하지 않더라도 궁금할 수는 있고, 즉 간단한 정말 약간의 궁금증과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정도의 멘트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일 분 자기소개를 거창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정말 쉽게 생각하세요. 딱 한 가지만, 직무와 가장 밀접한, 즉 이 사람들은 나를 왜 뽑고 싶을까? 이 지원자들을 왜 면접을 보고 왜 뽑고 싶을까를 생각하면 이 이유가 나오고, 이 이유에서 아, 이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는 뭐겠다. 요즘 엠지세대들이 퇴사율 높다고 하니까 지금 기업에서는 사실 오래 다닐 수 있는 지원자를 굉장히 선호하거든요. 즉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런 불안감이 생겨요. 아, 이 지원자가 여기 말고 다른 데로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네, 이건 실제 현재 인사 담당자들의 의견입니다. 회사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. 오래 다닐 수 있을 것 같은, 즉 로열티 되게 중요합니다. 즉 그 말은 이 직무에 대해서, 이 회사에 대해서 내가 많이 알고 이 정도의 관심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면 그게 해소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어떤 형태로 여러분들이 회사가 나에게, 이 면접자에게 원하는 바가 뭔지를 딱 하나를 캐치해가지고 일 분 자기소개를 쓰면 다양한 역량이 들어간 자소서보다는 오히려 더 임팩트가 있을 수 있겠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예전에는 삼성하고 에스케이 뭐 이제 뭐 하면서 롯데나 이런 대기업들 자소서라든지 면접들을 많이 했었어요. 블로그 시절에는. 근데 유튜브로 넘어오면서 지에스 리테일 알고리즘을 타서 자꾸 지에스 리테일 쪽으로만 이제 의뢰가 이제 들어오긴 하는데, 그래서 마치 뭐 이제 지에스 리테일 전문처럼 되고 있긴 한데 그건 아니고요. 어, 앞으로는 이제 너무 지에스 리테일에만 국한되지 않은 자소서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좀 여러분들이 다른 기업을 지원을 하더라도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팁들, 그런 내용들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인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나 컨설팅 문의를 주실 분들은 인스타 준비티비로 디엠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